안녕하세요. 다인부동산 친절한 이 실장입니다. 여주시 점동면 장안리에 위치한 단층주택 소개할게요. 여주 아이씨 십오 분, 경강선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주택이고요. 집을 좌측으로 산세가 우거져 있어 힐링되는 곳입니다. 출입문 옆쪽에 주차장 시설 캐노피까지 잘 되어 있고요. 잔디마당과 중간중간 디딤석이 현관 데크까지 연결 잘 되어 있습니다. 화단에 예쁜 꽃나무들과 소나무로 꾸며 놓으셨고요. 옆쪽으로 작은 장독대와 텃밭도 있습니다. 태양광 밑에 야외 수전 있고요. 태양광이 있어 평소 전기요금 절약이 많이 된다고 하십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이천만 원이고요. 대지는 도로지분 포함 백육십 평, 건축 면적은 이십오 점 오 평, 경량 철골조로 지어졌습니다. 상수도 사용하고요. 단지 내 정화조입니다. 난방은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남향을 바라보는 주택입니다. 방부목으로 데크 시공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주차장부터 데크 끝까지 캐노피 되어 있어 비를 피해 집 내부로 들어오기 좋을 것 같습니다. 집 내부 전실에는 키 큰 신발장 네 칸으로 넓게 있고요. 입구에 방충망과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집 내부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주방 거실과 다용도실, 외부 큰 방 한 개 있고요.
첫 번째 방은 사이즈가 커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고요. 화장실은 샤워 파티션과 창문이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 냉장고 두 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싱크대는 파스텔 톤으로 넓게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 일체형으로 넓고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거실엔 스탠드 에어컨도 있고요. 에어컨은 이사 시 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거실 화장실은 더 넓고 파티션 설치와 창이 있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방도 넉넉한 방 사이즈로 해가 잘 드는 곳입니다. 천장은 편백나무 시공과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김치냉장고 넣고 쓰시기에 충분하고요. 다용도 공간으로 만든 방은 편백나무 향이 가득합니다. 이 공간도 넓어서 쓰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층 주택을 찾고 계시다면 여주시 이 주택을 추천합니다. 방문 전 전화 주시고 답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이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